아직 느낌 안 오는 사람 손 들어봐. 졸라 어렵다 이거. 이거 못 풀 것 같다. 느낌 안 오는 사람 손 들어봐. 괜찮아. 느낌 안 온다라는 거 알고 있어. 지금 느낌 오냐 이거? 느낌 와? 괜찮아?
괜찮긴 한데 저 수학 처음 하는 거라 좀 그래요.
어. 아, 미칠 것 같아.
아니 그냥
아, 이거 뭐 들을만해. 이 정도는? 도훈이 괜찮냐? 현웅이 괜찮아? 성훈 어떠냐?
그냥
아, 지금 이거야 지금? 미칠 것 같아 막. 약간 미치기 일보 직전이야? 연한이 어떠냐? 괜찮아? 현진이 어떠냐?
시험에.
같이 하면 괜찮아? 예제를 다 보여줄 거야 여기 있는 거. 이 정도 예제만 할 줄 알면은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느낌 올 거야 아마. 여기 있는 거 다 할 거거든? 여덟 문제 거의 지금 내가 문제를 따지면 거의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것만 열여섯 문제 갖고 왔어. 여기 있는 예제들만 풀 수 있으면은 합성함수가 거의 여기 있는 예제들 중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거든? 거의 문제로 나오는 게 이 정도만 다 풀 줄 알면은 충분해 얘들아. 여기 있는 것만 연습 잘 하세요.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오 번 문제 보죠. 똑같이. 똑같아 이것도. 그냥 이거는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아, 설명서대로 왜 그 프라모델 조립하는 거 있잖아. 건담 같은 거 사갖고 막 설명서대로 우리 뭔지도 모르고 설명서대로 조립하다 보면 모양이 짠 하고 나오잖아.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여기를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아 그냥 제가 하는 대로 똑같이 시킨다. 방법 매뉴얼대로만 하라고. 자, 그럼 여기 봐봐 얘들아. 자, 오 번 보면은 자, 영에서 일까지 정의가 되어 있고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음, 자, 이분의 일, 일, 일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 에프엑스가 그 다음에 지엑스의 그래프가 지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부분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엑스. 자, 지금 문제에서 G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대응을 됩니다. y는 G F의 x가 됩니다. 얘는 계속 똑같이 하는 방식이, 자, x 대신에 괄호 안에 에프엑스를 들어가는 거고, 그러면은 누가 주인공이라고? 누가? 바로 바깥에 있는 g가 주인공이라고. 에프엑스를 뭘로 두자고? 얘가 꺾이는 지점이 기준이라고. 아, 근데 얘는 공교롭게도 둘 다 꺾이는 지점이 그냥 똑같아. 어쨌든 기준은 에프엑스가 꺾이는 기준이야. 안에 있는 게. 그러면은 정의를 할 때, 자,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을 해놓고 그냥 이 순서대로 보는 거야, 우리가. x의 범위가 영에서 이분의 일로 꺾이니까 영에서 출발해갖고 이분의 일로 갈 때 t에 대한 범위는 에프티니까 지금 에프티가 어떻게 돼? 에프티 얘들아. 에프티에 대한 범위가 일에서 영으로 떨어지지?
일에서 영으로 떨어지지 지금. 에프 제로에서 에프 이분의 일이니까. 자, 그러면 지티에 대한 거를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은 지 일에서 출발해갖고 지 영으로 가라는 거겠네. 그럼 내가 그래프 그려볼게. 반쪽짜리만 먼저. 자, 영에서 이분의 일이야. 자, 그러면은 지 일에서 출발하는 거야. 지 일이 여기 있네. 그럼 여기에서 출발해갖고 땅땅땅땅땅땅땅땅 여기서 찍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어디서 꺾이겠어? 이분의 일이니까 더 반쪽짜리에 해당되는 사분의 일, 이분의 일로 압축돼서 들어가겠지. 여기서 땅땅땅땅땅땅땅땅땅 여기서 다 찍히는 거야. 찍히는 거라고 여기서. 탁 찍혀갖고 그래프가 밑으로 이분의 일까지 지 제로까지 거꾸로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거꾸로 바뀌어서 들어가겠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게 순서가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가는 게 여기서 하나씩 이렇게 매핑되는 거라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한번 꺾이고 다시 한번 이분의 일에서 영이 되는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야. 자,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x가 이분의 일에서 일로 간다라고 했을 때 t에 대한 거는 그래프가 어떻게 지금 표현되고 있지? 에프엑스 보면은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 그냥 영으로 들어가고 있지. 얘는 영에서 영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지티에 해당되는 그래프를 내가 찾아라 그러면은 지 제로에서 지 제로로 가라는 거겠네. 그럼 지 제로가 얼만데? 다 영이잖아. 다 그럼 여기에서 일까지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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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냥 그대로 다 찍힌다는 거겠네. 지 영에서 지 영으로 가는 거니까 움직이는 게 없을 거 아니야. 다 똑같은 값으로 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이렇게. 그러니까 이 문제를 내가 왜 자꾸 풀라고 그러면은 문제가 이렇게 나와. 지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얼마냐? 그럼 이 사다리꼴 넓이 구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리라는 목적 자체가 결국엔 문제가 이 둘러싸인 부분의 노, 그냥 도형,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해서 지금 이 문제를 푸는 거야. 근데 이런 거 나왔을 때 되게 쉬운 문제인데 그래프 그리는 거 몰라갖고 틀려버리면 되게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연습해야 된다고. 그냥 이 순서대로 가는 거야. 그럼 바꿔볼게 또. 자, 이번에는 y는 f dot g x. 얘는 f g x야. 어려운 셈마다 뺄게. 그냥 기계적으로 치환을 해. t는 에프엑스가 된다. 그럼 x의 범위가, 아이고 미안해, 지엑스죠. 그러면 f가 주인공이고 지엑스가 꺾이는 지점이 얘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이야. 그럼 영에서 이분의 일로 가는 걸 보자. 영에서 이분의 일로 갈 때, 영에서 출발해갖고 이분의 일로 갈 때 t에 대한 거는 지 제로에서 지 이분의 일로 가는 거니까 영에서 일로 가고 있는 거지 지금. 영에서 일로 가고 있을 거고, 그러면 에프티에 해당되는 것도 에프 제로에서 에프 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영일 때는 에프 제로로 대응되고 이분의 일일 때는 에프 일로 대응된다라는 거니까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요, 얘도 마찬가지로 자, 이분의 일까지 이분의 일까지 봤을 때 에프 제로에서 에프 일까지 가는 거야. 그럼 그래프가 이 모양이 들어가겠지. 그대로 이 모양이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다 찍혀갖고 그냥 땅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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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찍히는 거야 이렇게. 원래.
원래 일이었던 게 이분의 일로 압축돼서 들어가니까 요 꺾이는 지점이 뭐가 되겠어? 사분의 일로 바뀌겠죠. 원래 꺾이는 지점이 이분의 일이었는데 반으로 압축되니까 사분의 일로 바뀔 테니까 모양이 이렇게 바뀌겠네. 자, 마찬가지로 x가 이분의 일에서 일로 출발할 때 t에 대한 거는 지금 뭐가 되는 거겠니, 얘들아? 지티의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이분의 일에서 일이야. 그럼 얘가 되지 않겠어, 얘들아? 얘? 얘? 지 이분의 일에서 지 일로 가는 거니까 그럼 얘는 일에서 일로 가는 거겠네. 일에서 일. 일에서 일로 가는 거니까 에프티의 그래프를 보면은 에프 일에서 에프 일로 가지 않겠니? 맞나요? 에프 일에서 에프 일로 간다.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얘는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그냥. 왜냐면은 에프 일이 영이니까. 맞아? 그러면 땅땅땅땅땅땅 찍히니까 그냥 일에서 그냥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걸로 바뀌겠네요. 근데 내가 지금 그래프 그리고 거는 또 잘못 그렸네. 미안해요. 검토를 안 했어요. 이거 그래프 거기에 삼십육 쪽 페이지라고 되어 있는 거에 맨 하단 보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되어 있냐, 얘들아? 얘 막 이렇게 꺾이는 거 같이 올라가 있지? 잘못 그렸어요, 얘들아. 이렇게 바꿔버려야 돼. 바꿔버리세요. 이렇게. 아, 왜냐면 모양이 달라지지, 지금. 모양이 달라져, 얘들아. 얘는 여기에서 사분의 일에서 꺾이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모양이 들어가고 얘는 그냥 이 모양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모양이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느낌 오니? 하나 더 해볼게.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갖고 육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